여러분의 자동차 전문 채널 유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차량 색상에 대한 장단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우리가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에 따라서 색상을 선택하는 취향은 모두 다 다르죠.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 다르고 제 친구가 좋아하는 색상이 다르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상이 다르듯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취향은 존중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선택들도 존중이 돼야 되고요. 근데 취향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때문에 비싼 물건을 구입할 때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동차는 개인이 운용하는 재화 중에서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사용을 할 거고 가격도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색상의 변경이 그렇게 쉽지도 않고요. 핸드폰처럼 케이스를 씌운다든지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색상별로 또 관리 방법도 틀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돈과 좀 연관이 되어 있는데 중고차로 판매할 때의 가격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으실 텐데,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화를 나눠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같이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색상은 크게 유광이랑 무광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유광입니다. 지금 현재 국내 시판되고 있는 대부분의 차들은 유광이고요. 그 다음에 무광 제품도 있습니다. 일부 이제 제네시스 라인이라든지 수입차 라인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무광 제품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 대부분의 자동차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무광 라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색상을 나누는 기준 중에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무채색 계열과 유채색 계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무채색 계열이라고 하는 거는 흰색, 검은색, 은색과 같이 보편적으로 무난한 컬러들을 우리가 무채색 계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동차 시장에서는 무난하기 때문에 그런지 판매량은 유채색 계열보다 판매량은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유채색 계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스펙트럼의 색깔이 빨주, 노초, 파남보, 그 외에도 갈색도 있고요. 다양한 컬러들이 계속해서 신규 개발돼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채색 계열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개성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남들과는 좀 더 다른 모습의 색상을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어서 최근 들어서 예전에는 좀 인기가 아무래도 무채색 계열로 가려는 보수적인 그런 선택을 많이 받았다면 최근에는 유채색 계열도 굉장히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차량의 색상 선택은 일반적으로 크기가 작은 차량일수록 그리고 판매량이 많은 차량일수록 다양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는 다양한 컬러로 출시를 해도 국내로 들어올 때는 일부 색상들이 일부 비선호 색상들이 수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작은 차량일수록, 그러니까 경차는 이제 보통 한 8, 9 색상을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본다면 준중형이나 중형은 한 5, 6가지, 그리고 대형 차량들은 4, 5가지, 이 정도로 컬러의 선택의 폭이 어느 정도 좀 제약이 있습니다. 새롭게 풀 체인지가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규 컬러가 발매를 하는데, 이럴 때 처음 이렇게 출시했을 때는 좀 더 다양한 컬러를 선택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 색이 계속 뭐 단선될 때까지 가느냐, 그 차가 단종될 때까지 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출시한 지 한 2, 3년 정도 됐을 때 그 색상만 단산을 시켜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색상의 선택폭을 좀 다양하게 갖고 가고 싶고, 나는 정말 이 색상이 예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발매 초기에 그 색상이 출시했을 때 선택을 하시면은 좀 더 선택의 폭이 넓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상, 나는 좀 차를 좀 빨리 바꾸고 싶다. 그럼 색상에 따라서도 차의 납기가 좀 틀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자동차를 한 대 이렇게 도장을 하는데, 요거 우리 로보트가 이렇게 자동차 도색을 하잖아요. 도색을 하는데 이 로보트에 충전되어 있는 페인트가 뭐 예를 들어서 10대분이다 그러면은 10대를 칠할 때까지 계속 한 색깔로만 칠합니다. 근데 만약에 비선호 사양이 있어요. 그러면 한두 대만 칠해야 돼요. 그러면은 요거는 비슷한 색상의 주문이 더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생산 라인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이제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선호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납기가 좀 오래 걸릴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양산 차량에 대해서도 또 이해를 해야 돼요. 양산 차량이라는 건 뭐냐면은 주문 생산이랑은 조금 다른 거거든요.
양산 차량은 많이, 많이 팔릴 것 같은 색상이나 옵션의 차량들을 메이커에서, 완성차 업체에서 미리 만들어 놓는 거를 얘기를 해요. 미리 그만큼 찍어 놓기 때문에 더 많은 수요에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적시에 고객들한테 공급을 하게 되니까 그만큼 또 차량의 순환도 빨라지고 그래서 좀 납기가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차를 좀 요새 좀 반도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납기가 좀 많이 늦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좀 그래도 좀 차를 좀 빨리 받고 싶다 할 때는 선호도가 높은 색상의 차량을 선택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요. 왜 흰색 차량은 색상비가 추가로 들어가냐. 물론 추가로 안 들어가는 차량도 있는데 색상비를 메이커별로 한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를 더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차량의 은폐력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쇠로 된 자동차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를 이제 우리가 라카로 뿌린다면은 흰색으로 뿌리면은 속이 비쳐서 보여요. 그러면은 속이 안 비치게 하려면은 페인트를 한 통 더 쓰면 되거든요. 두껍게 칠해주면. 그래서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투터치 도장으로 들어갑니다. 베이스 도장이 한번 들어가고 그 위에 우레탄 칠이 들어가고 투터치로 들어가는데, 검은색 차량 같은 경우는 원터치로 한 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라카로 이렇게 한 번에 공정도 간편해지고 페인트량도 적어지고, 그러니까 그만큼 저렴하게 생산이 가능하지만 흰색 같은 경우는 투터치로 들어갑니다. 투터치로 들어가면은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뭐가 있냐면 우리가 돌빵 같은 거를 맞잖아요. 자동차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고속도로 달리면서 돌빵을 맞으면은 검은색 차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뜯겨져 나갑니다. 네, 칠이 이렇게 벗겨져 나가는 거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 흰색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실제로 좀 덜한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도요. 도막 측정기라고 있는데 그거를 흰색 차에 대봤을 때도 좀 더 두껍게 나오기도 하고요. 지금 이 보시는 이 장비가 이제 도막 측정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페인트 칠의 두께를 측정하는 기기인데, 이걸로 찍어보면은 우리 유채색 계열의 차량에 비해서 흰색 차량이 좀 더 두껍게 나옵니다. 칠이 두껍게 나오게 되고요. 네. 지금부터는 각 색상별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색 계열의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의민족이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백의민족 흰색 정말 좋아합니다. 네, 우리 흰색 차량을 가장 많이들 구입하고 계세요. 중형차 K5의 2022년형 기준으로 본다면은 약 38% 정도의 고객님들이 흰색 차량을 구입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10대 중에 한 4대 정도는 흰색 차가 팔리는 거고, 그 외에 나머지 색깔들이 6대가 팔리는 거죠. 흰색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남녀노소 누구나 가리지 않고 좋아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중고차 매각 시에도 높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어요. 흰색 차량은 멀리서도 식별이 가능하고 야간 식별력은 좋아지면서 사고를 줄여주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험성을 평가하는 것이 회사의 이익이나 손실에 직결되는 보험회사라든지 각 대학에서, 외국 유명한 대학들에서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 결과에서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충분히 입증된 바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검은 차는 열을 흡수해 버리거든요. 근데 흰색 차량 같은 경우는 열을 반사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여름철에 검은 차 이렇게 손바닥 대면 굉장히 뜨겁습니다. 굉장히 뜨거운데 흰색 차량은 이렇게 반사를 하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차가 좀 덜 덥고요. 그리고 오염도 같은 경우는 검은색보다는 좀 더 관리하기는 좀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색 계열의 차량이 관리하기는 더 좋죠. 그러니까 관리도는 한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흰색 차량은 차가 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바둑알 같은 경우에 흰색 알이랑 검은색 알이랑 사이즈가 동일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크기가 다르거든요. 흰색이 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검은색 알을 실제 사이즈를 더 크게 만들어서 우리 시각 차이를 줄여주는 것처럼 색상에 따라서도 크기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흰색 차량은 차를 좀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또 안전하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경형차라든지 소형차, 중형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선택이 되는 컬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아까 전에 10대 중에 4대 정도는 흰색 차가 판매된다고 했으니까 주차장에 나가 보시면은 굉장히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가 영상 상단에 자동차 공장에 자동차 세워져 있는 거 한번 캡처해서 띄워 드릴게요. 거기 보면은 우리 자동차 생산 공장에서 흰색 차가 얼마나 많이 생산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희소성이 없다. 내가 오늘 흰색 차, 새 차를 뽑아왔는데 옆에 동료도 똑같은 색을 뽑아왔다. 뭐 이런 경우도 쉽지 않게 여러 현장에서 들을 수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차는 바로 지금 보시는 이 검정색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은 흰색 차보다 판매량은 많지는 않지만 또 둘째가라면 또 서러워하죠. 네. 많은 판매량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인뿐만 아니라 정치하시는 분들, 법조인 분들, 경영하시는 분들, 기업하시는 분들처럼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색깔입니다. 색깔 자체가 무게감이 있고 반사감이 있고, 네, 이렇게 해서 기품이 나는 컬러거든요. 대신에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이즈가 조금 작게 느껴져요. 근데 이제 차량이 대형차에서는 사이즈가 이미 충분히 크니까 크게 단점으로 작용하지는 않는데, 약간 좀 이제 작게 보여지니까 경차 같은 차량에서는 너무 이렇게 더 작은데 더 작아 보인다 그러면서 좀 피하시는 경우가 있으시고요. 황사나 흙비 같은 이런 오염물질이 달라붙으면 눈에 너무 쉽게 잘 띕니다. 네. 그래서 또 장기수도 걸레만 이렇게 살짝 대도 이제 장기수가 눈에 잘 보여요. 뭐 흰색이랑 은색 차량이 장기수가 안 나는 건 아닌데 그만큼 잘 가려지는데 검은색 차는 그만큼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광택을 한다거나 손세차를 맡겼을 때 추가금을 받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 현장에서 그렇게 관리하는 면이 좀 힘들다. 근데 내가 조금 부지런만 떨 수 있으면 굉장히 아주 멋있는 신사가 턱시도를 차려입은 것처럼 굉장히 멋진 차량, 관리만 잘해준다면 그런 차량이 이제 검정색 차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덜하기는 한데 2000년대 초반에는 무슨 색 차가 가장 많이 팔렸을까요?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 아이러니하게도 밝은 은색 차량입니다. 외제차들 같은 경우에는 밝은 은색 차량들만 국내에 출시하는 경우도 있었었고요. 네. 그리고 은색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은색 차량의 인기가 예전만 하지 못하게 됐냐 하는 거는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래된 외제 차량들을 주차장에서 찾아보세요. 아마 은색 차량이 아마 제일 많을 겁니다. 예전에는 우리 90년대 초반에는 세차 시설도 지금처럼 많지도 않았고 지금처럼 셀프 세차장도 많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주유소에서 막 무료로 세차해주고 이런 것도 흔하지는 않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오염 은폐력이 뛰어난 차량들이 많은 판매를 이루어졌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관리하기가 편했던 은색 차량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됐었던 거죠.
근데 은색 차량은 이렇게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최근 들어서는 판매량이 급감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이유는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그래요. 실버 색상이 좀 그러고 개성 없어 보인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는 이런 은색에도 약간 미묘한 색상의 변화를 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와 비슷한 색상 중에서는 이제 은색 차량이 조금 인기가 좀 시들시들해졌으니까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해 갖고 최근에 발매되는 차량은 이제 어두운 계열의 은색 차량들이에요. 우리나라에는 80년대까지 쥐가 좀 도심에도 많아서 그런지 쥐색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네, 쥐색 차량이다 이렇게 현재에도 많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색상은 뭐 Interstellar Gray, 뭐 Platinum Graphite 이렇게 좀 멋진 이름들을 사용하고 있는, 네, 어두운 계열의 은색 차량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밝은 은색이 갖고 있는 단점이 좀 나이 들어 보이고 좀 진부해 보이고 이런 단점은 또 극복을 하면서, 그리고 또 차량의 오염이라든지 이렇게 관리하기가 힘든 고객님들, 좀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량 관리하기가 편한 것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어두운 계열의 은색 차량들이 최근 들어서 판매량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네, 흰색, 검은색 차량 못지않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전체적인 컬러, 다른 컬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유채색 컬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네, 10년 전만 해도 이런 유채색 계열의 차량들을 도로에서 쉽게 보실 수가 없었어요. 네, 주차장을 가도 마찬가지였고요. 왜 그랬냐면은 고객님들이 그 당시에는 조금 이런 유채색 계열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중고차 가격도 많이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근데 우리가 사실 마음속에는 항상 멋진 빨간색 스포츠카, 네, 노란색 스포츠카, 뭐 이런 차량들 마음속에 로망으로 두고 계셨던 분 많죠. 저도 그 중에 한 명인데요. 네, 최근 들어서는 이제 아우, 뭐 살 때부터 매각할 거를 생각하냐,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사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거 중에 제일 큰 거고 그리고 오래 쓸 거고 이러기 때문에 나는 내 마음에 드는 색상 살 거야, 이렇게 하시는 고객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야. 그래서 또 그냥 색상이 이제 단일 컬러가 아니라 뭐 천정 지붕 색상을 좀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이렇게 유채색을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대신에 이제 유채색 계열도 좋은데 한 가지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뭐 여자는 분홍색, 남자는 파란색, 뭐 이런 식, 이렇게 오래전부터 배워와서 그런지 분홍색 차량들을 남성분들이 사는 거는 좀 꺼려 하세요. 반대로 얘기하면 언젠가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차를 갖다가 중고로 팔아서 어느 정도 비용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구입했던 비용을 어느 정도 회수해야 되는데 내가 분홍색 차를 산다, 내 마음에 든다고 그러면은 언젠가 되팔 때 인구비의 절반은 남자잖아요. 남자 고객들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성 고객들 위주로 해서 타겟으로 놓고 시장에다가 내놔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가격이 낮지 않으면은 중고차 딜러들이 사지를 않아요. 이거를 뭐 흰색 검은색이랑 비교해서 가격이 싸지 않으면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중고차 색상 감가라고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는데, 색상 감가가 되기 때문에 차량을 5년, 10년, 15년 이렇게 길게 타실 계획이 아니라 나는 2년, 3년 혹은 AS 기간이 끝나는 5년까지만 타고 보통 이렇게 갈아탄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비싼 자동차를 구입할 때 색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고민을 해볼 텐데요. 배우자랑 이렇게 상의도 해볼 수도 있을 거고요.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는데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거기에 좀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갖고 와봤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우리 유튜브 크리에이터, 우리 감독님, 우리 제작진들에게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누르셨나요? 아직 안 누르셨나요? 안 눌렀다면은 한번 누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한 번만 꾹 하고 눌러 주십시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